안녕하세요. 오늘 읽어볼 책은 바나나 길쭉이의 꿈이에요. 그럼 한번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마존 깊은 정글 속에서 길쭉이라는 바나나가 살았어요. 길쭉이는 바나나 나무를 항상 벗어나고 싶어 했어요. 어느 날 비가 쏟아지고 바람이 불었어요. 그러다가 길쭉이는 떨어졌어요. 길쭉이는 아주 기뻐했지요. 하지만 흰개미들이 길쭉이를 먹으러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흰개미들이 거의 다 길쭉이의 몸에 붙었을 때쯤 무언가 길쭉이의 몸을 핥고 있었어요. 그것의 정체는 바로 개미핥기였어요. 그리고 개미핥기에게 고맙다는 말을 하고 다시 다른 곳으로 떠났어요. 길쭉이는 하루 동안 걸어서 아마존강에 도착했어요. 하지, 하지만 큰 강을 보고 막막해했어요. 그러다 악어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길쭉이가 부탁하자 할아버지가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아주면 강을 건너게 해준다고 했어요. 길쭉이는 곰곰이 생각하다 물고기처럼 변장을 했어요. 그리고 한 물고기를 유인했지요. 물고기는 신이 나서 길쭉이를 따라갔어요. 길쭉이는 악어 할아버지가 있는 곳에 이르자 점프를 했어요. 덩달아 그 물고기도 점프를 했지만 악어의 입속으로 들어가고 말았어요. 그 뒤 악어 할아버지는 길쭉이를 강 건너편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강, 길쭉이는 아마존 큰 부리새 토코투칸에게 낚이고 말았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토코투칸의 부리가 새장에 걸려서 바닥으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길쭉이는 몸을 피기 위해 바닥에서 버둥대고 있었어요. 그때 한 아주머니가 다가와 길쭉이를 바구니 속에 넣었어요. 길쭉이는 바나나 안에 있던 다른 바나나에게 어떻게 있었는지 물었어요. 알고 보니 여긴 마사코 부족이 사는 마을이었어요. 오늘 추장의 아들이 성인이 되는 날이었어요. 다른 바나나들도 요리가 될까봐 몸을 떨고 있었어요. 그때 늙은 바나나가 어떤 지도를 보여주었어요. 그 지도는 바로 바나나 유토피아 지도였어요. 늙은 바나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길쭉이는 더욱더 유토피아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곳을 탈출했지요. 마사코 부족을 탈출한 바나나들을 몇 날 며칠을 걸어서 바닷가에 도착했지요. 그리고 배를 만들어 바나나 유토피아에 도착했어요. 바나나는 기쁨에 휩싸였어요. 그리고 바나나 유토피아에 발을 내놓자마자 늙은 바나나의 몸이 새노랗게 변했어요. 바나나들은 모든 것이 갖춰진 유토피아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